수원 매탄4동, 옛 이름 산드래미. 광교산자락 매봉둘레가 병풍처럼 감싸 안은 이곳, 아늑한 풍경의 산둘레미라 불리던 곳이 세월이 흐르며 산드래미가 되었습니다. 도시개발로 건물과 상가가 늘어났지만 이곳 사람들의 하루는 여전히 산드래미의 정겨운 숨결로 시작됩니다. 산드래미 사거리를 지키는 든든한 맛집, 노대감 감자탕. 빠른 회전율과 푸짐한 양으로 직장인들의 허기를 달래주는 곳입니다.
저희 노대감 감자탕을 거의 이제 10년 차 하고 있고요. 제 이름은 전재선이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해장국하고 감자탕을 많이 드셨는데 지금은 점점 묵은지 뼈찜이 상당히 많이 나가더라고요. 통큰 세일 하는 덕분에 많이 동네가 활성화가 됐어요. 상당히 영향이 많았습니다. 그게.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장사하고 있어요. 손님들이 다른 걸 떠나갖고 단골분들이 저희가 많으셔가지고 아무튼 그거는 참 좋은 것 같아요. 단골분들이 저희가 많아서 항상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진하게 우려낸 국물과 부드러운 고기, 깍두기와 겉절이까지 이곳의 한 끼는 사람들의 마음까지 든든하게 채웁니다. 산드래미에는 오래된 정과 활기찬 기운이 공존하는 맛의 거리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매콤한 향기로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 곳, 송가네 쭈꾸미입니다.
저는 여기 매탄동 삼남로에 위치한 송가네 쭈꾸미 대표 신선아입니다. 산드래미는 음식점으로 즐비해 있고요. 곳곳에 맛집이 많이 숨어있는 그런 곳입니다. 저희 가장 인기 있는 메뉴는 쭈꾸미 삼겹살, 쭈꾸미 곱창, 그 다음에 쭈꾸미 샤브샤브. 계절 메뉴로는 지금 3, 4월에 쭈꾸미 샤브샤브가 제일 인기가 있고요. 그때 완전 몰리고, 기본적으로 1년 내내 매출은 쭈꾸미 삼겹살, 쭈꾸미 곱창. 그게 대표 메뉴예요. 코로나 때보다 더 힘든 것 같기도 해요. 요즘에 많이 나오시지도 않고 경기가 가정마다 다 좀 힘드니까 많이 돈을 안 쓰시고, 그다음에 삼성 앞에서 장사를 많이 하고 있는데 회식이 많이 줄었어요. 그래서 좀 많이 힘들어요. 집집마다 다 힘듭니다. 너무 좋았어요. 통큰 세일 그게 효과가 얼마나 있을까 했는데 금방 매진돼가지고 한 며칠 만에 끝났거든요. 그래가지고 많이 아쉬워했어요. 그때 매출 많이 그래도 올랐었어요. 다시 좀 했었으면 좋겠어요. 오픈했을 때부터 지금 15년까지 지금까지 오시는 분들도 많고, 먼 데서 이사 가셔도 지금까지 포장해로 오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분들한테도 항상 그분들 때문에 제가 있는 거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항상 처음 초심을 잃지 말라고 좀 식상하지만 그게 제 신조거든요. 항상 처음과 같은 마음으로, 그리고 재료를 조금 더 좋은 거가 더 잘 쓸 수 있도록 노력하고 맛은 항상 유지를 하고 그런 거에 기본을 충실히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정성스레 볶아낸 쭈꾸미 위에 사장님의 미소가 곁들여져 오늘도 단골들의 발길이 이어집니다. 싱싱한 낙지와 푸짐한 해산물로 노포의 정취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산드래미의 밤을 더욱 뜨겁게 만드는 곳. 최가네 낙지 한마당.
저는 최근에 낙지 한마당을 12년째 운영하고 있는 오춘환입니다. 낙지덮밥이 수원에서 거의 손꼽힌다고 할 정도로 맛은 최고예요. 그리고 또 산낙지가 또 거의 이제 국내산으로 해서 해주는 입장에서 지금 상당히 좀 비주얼이 좋고 오는 손님들 다들 맛있다고 하시니까 지금 또 외지에서 또 많이 오시고 좀 그런 상황입니다. 통큰 세일 할 때 오시는 분들이 상당히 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것도 한번 또 주기적으로 1년에 한 번씩 해도 나쁘지는 않겠다, 이제 그런 생각을 들었습니다. 저희 최가네 낙지 한마당을 찾아주시는 손님 여러분께 항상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려운 시기에도 찾아와 주시고, 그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맛있는 음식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추억이 묻어나는 정겨운 공간에서 맛과 이야기가 함께 익어갑니다.
저는 산드래미 상인회 회장 권영순이면서 지금 현재 성가보쌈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그래도 역사적인 오래된 산드래미 상가가 이제 형성되어 있는 그런 동네입니다. 저는 90년도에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현재로는 한 36년 정도 지금 현재 장사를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보쌈이나 족발이나 아직까지도 오시는 손님은 정말 최고라고 자랑할 정도로 지금 말씀하시고 있어요. 현재 손님들이. 그 정도로 오랫동안 보쌈하고 족발을 가지고 장사를 했습니다. 영업을. 옛날에 90년도에 장사할 때는 그래도 참 손님이 많았는데 그때보다도 지금 현재는 반 정도에 줄었어요. 손님들이 옛날보다가는. 그렇게 생각해야 돼요. 통큰 세일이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손님들한테 우리 산드래미 이 동네를 더 광고를 할 수 있어서 더 좋았습니다. 지속적으로 이렇게 잊지 않고 저희 집을 이렇게 찾아주시는 것에 대해서 늘 손님들한테 감사하다고 늘 생각하는 마음으로 배려하고 영업하고 있습니다.
산드래미, 이름처럼 아늑하고 편안한 동네. 오랜 세월을 지켜온 느티나무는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었을 것입니다. 오늘도 이곳에서 또 다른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오늘도 어서오세요.
오늘도 어서 오세요.
오늘도 어서 오세요.
오늘도 어서오세요.